영어를 하세요? 영어를 할 줄 아세요?
아, vous parlez anglais?
음, 바로 vous parlez anglais.
Vous parlez anglais?
여기는 vous parlez.
Vous parlez,
이제드면은 e, 네.
vous parlez anglais?
네, 맞아요. Vous parlez anglais? 혹시 vous parlez en anglais?
음.
한국어로 뭔지 아세요?
영어로 말해라.
말이라 아니더라도 그냥 당신이 영어로 말하고 있어요. 근데 차이가 있어.
아,
Vous parlez anglais라고 하면 이거 영어를 하세요? 영어를 할 줄 아세요? 이런 느낌이고 Vous parlez en anglais? 지금 영어로 말하고 있어요. 근데 굳이 영어를 할 줄 안다는 뜻이 아니에요. Je parle français. 저는 프랑스어를 해요. 프랑스어를 할 줄 알아요.
음.
Je parle en français는 프랑스어로 말하고 있어요, 지금.
아,
아니면 프랑스 친구를 만날, 만날 때 Je parle en français.
음.
도구예요. 실력이 아니라. 그럼 저는 프랑스어를 잘못해요는 뭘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